안녕하세요. 식스먼스의 저자 김문경입니다. 여러분 혹시 팀장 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90일쯤 되셨나요? 아니면 180일에 가까우신가요? 제가 오랜 기간 많은 팀장님들을 만나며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바로 새로운 조직에서 발휘해야 하는 리더십에는 아주 결정적인 법칙이 있다는 거였어요. 그 법칙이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식스먼스 법칙입니다. 식스먼스 법칙이 뭐냐고요? 간단합니다. 리더의 리더십의 진짜 승부는 처음 90일이 아니라 바로 그 다음 90일에서 결정된다는 거였어요. 그것이 180일, 즉 6개월이죠. 그럼 먼저 처음 90일이 왜 중요할까요? 글로벌 조사에 따르면 신임 리더의 약 60%가 보임을 받은 후 18개월 안에 실패를 겪는다고 해요. 생각보다 많죠? 심지어 국내 조사에서도 신입 팀장이 가장 어려워하는 건 팀원과의 관계 형성의 40%이고 그 다음이 성과에 대한 압박, 그리고 피드백과 위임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이유는 간단합니다. 리더십이란 걸 특별히 배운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걸 비유하면 운전면허랑 똑같아요. 처음 면허를 따고 운전하면 잘할 수 있나요? 절대 아니죠. 여기저기 박잖아요. 팀장도 똑같습니다. 처음엔 여기저기 부딪혀요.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처음 90일 그리고 180일이에요. 세계적인 경제지 포브스에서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리더가 새로운 조직에서 신뢰를 구축하고 문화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첫 90일이 결정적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이 말은 다르게 보면 처음 90일 안에 신뢰와 관계 구축에 실패하면 그 이유는 없다라는 뜻이기도 해요. 또한 두 번째 90일은 도대체 왜 중요한 걸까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리더의 초반 90일은 마치 운전연습 기간 같아요. 어설프고 자주 부딪히고 또 많이 실수하게 되죠. 이건 당연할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90일은 달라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 여러분의 리더십 습관이 팀 전체의 일하는 방식으로 확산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 처음 90일에 어느 정도의 자리를 잡았다고 안심하시면 안 되는 이유예요. 진짜 중요한 건 바로 그 다음입니다. 진짜 리더십은 90일 이후에 시작이 되거든요. 맥킨지의 유명한 보고서에서도 지속가능한 고성과 팀은 리더 개인의 역량이 아니라 팀의 일하는 방식이 문화로 정착될 때 가능하다고 이야기한 바 있는데요. 바로 이 단계가 두 번째 90일, 즉 식스먼스 법칙이 강조되는 핵심입니다. 첫 90일에 리더십이 모두 잘 정착이 될 거라는 착각에서 이제 벗어나서요. 다음 90일에 여러분의 리더십을 팀의 문화로 반드시 확장하셔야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것을 세 가지 요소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마인드셋이에요.
둘째는 스킬, 셋째는 practice입니다. 먼저 마인드셋인데요. 90일쯤 되면 초반의 열정은 희미해집니다. 이때부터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질문은 이거죠. 나는 왜 이 자리에 있을까? 팀은 내 비전을 알고 있나? 심리학자 에드거 샤인은 이렇게 말했죠. 리더십 철학은 혼란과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일관성에서 발휘된다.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고 비전을 명확하게 하면 팀원들도 리더를 믿고 따라옵니다. 두 번째는 스킬인데요. 처음 90일은 리더의 개인적인 역량, 즉 실행력으로 팀을 끌고 갈 수도 있지만 그 다음 90일은요, 팀원들이 스스로 실행하는 단계가 되어야 해요. 맥킨지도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팀은 팀원들이 자율적인 실행력이 내재화된 팀이라고 강조했죠. 이처럼 팀원들에게 실행의 습관이 스며들도록 매주 단순하고 그리고 반복 가능한 질문을 던지세요. 마지막으로는 practice입니다. 즉, 일하는 방식을 조직의 문화로 만드는 거죠. 리더 개인의 행동은 절대 오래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팀의 일상적인 루틴으로 전환되어야 하는 거예요. 조직 문화 전문가인 다니엘 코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조직의 리더십은 문화 속에 새겨져야 한다. 문화가 행동으로 증명될 때 비로소 영향력이 생긴다. 여러분이 자리를 비워도 팀이 알아서 움직이는 문화를 만드는 것, 바로 두 번째 90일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신임 팀장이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 실천 방법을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리 팀의 피드백 데이를 한번 정해보세요. 매주 하루는 반드시 팀원들에게 피드백을 한번 받아보시는 겁니다. 듣기만 해도요, 리더십이 강화되거든요. 두 번째는 매주 회의 시간 마지막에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습관화해보세요. 그래서 누가 언제까지 무엇을 할까요? 이렇게요. 매주 반복되는 이 질문이요, 우리 팀의 일하는 방식을 확 바꾸게 됩니다. 세 번째는 주 1회 팀원과 one-on-one 미팅을 한번 해보십시오. 주제가 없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관계에 신뢰가 쌓이면 성과는 자동으로 따라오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결국 리더십은 루틴입니다. 제가 6months를 쓴 이유는 단순해요. 리더십은 필요에 의해서 발휘하는 이벤트가 아니라 반복되는 루틴이기 때문에 리더 개인의 습관이 아닌 팀의 문화로 자리 잡아야 지속될 수 있다는 확신 때문입니다. 처음 90일 안에 급하게 onboarding을 잘하지 못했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그 다음 90일을 제대로 설계해보는 인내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리더의 180일 6months 법칙만 잘 기억하시면 더 이상 리더십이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혼자 걱정하지 않도록 식스먼스가 리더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진짜 리더십은 신임 부임 후 6개월부터 시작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